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지행역의 삼성 레이드 기가이어스 이름 맞죠? 기가이어스 기가 기, 아 제가 기가이어스 이벤, 이벤트에 나와 있는 오정모입니다. 오늘은 기가이어스 이벤트를 준비하러 왔는데요. 자, 한번 세팅 한번 잡아볼게요. 자, 마지막 포켓몬은 누구로 넣어볼까요? 네, 현재 여섯 명 들어왔습니다. 자, 저랑 메가디나마 가볼게요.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이십팔 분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여섯, 여섯 명과 시작합니다. 오성 레이드, 삼성 레이드, 기가이어스 레이드 배틀 시작합니다. 오, 스톤 샤워. 이겼습니다. 매치의 사이코 브레이크로 살렸습니다. 자, 갑니다. 기가이어스 잡기 도전! 오, 날씨 부스터입니다.
오케이! 한 방에 잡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지행역의 기가이어스를 잡았습니다. 기술은 진흙 뿌리기 스톤 샤워입니다. 어, 공격 방어는 거의 좋네요. 자, 먼저 태그 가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지행역의 삼성 레이드 기가이어스 레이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레이드 기가이어스 레이드 배틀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삼성 레, 지행역의 삼성 레이드 기가이어스 레이드 현장에서 어떤 허망을 또 달려가는 오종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